김영진 씨 안지는 얼마나 됐나요?
알고 지낸 지는 한 삼 년 정도.
어, 마누라, 내가 친구 좀 데려왔는데 괜찮지?
애들 잔다니까.
잠깐 봐. 죄송합니다.
어느 날 남편이 같은 현장에서 일하는 동료라고 집에 데려왔어요.
다녀오겠습니다.
야, 이거 얼마 안 드린데? 이거 써라.
안 주셔도 되는데.
자꾸 그러면 애들 습관 낸다고.
아따, 형수님.
자, 갈게요.
애들하고도 친해져서 용돈도 주고 남편이 기억 못하는 제 생일도 챙겨주고.
이 형수님 음식 솜씨는 프로요. 이 살림만 하기에는 아까운 게요. 형수님, 한 잔 어때요?
예?
손짓조차도 내겐 소중한.
그래서 아들만 독립을 하고 나면 바로 이혼을 하고 남편 친구분과 재혼을 할 생각이었다, 그 말씀이신 거죠?
예.
도끼 개끼다. 옷이 다 넘어가 보면 그게 무슨 결혼한 여자고 안 걸라. 그것도 남편이 죽었는데 바람핀 남자 장례식장에서 밥을 날라. 미친.